네, 2024년 8월 15일 이정훈입니다. 오늘 도화 언론은 대한민국 광복절 행사가 두 쪽 났다. 이거 갖고 지면을 도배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박정희 시절 고속도로를 만든다고 할 때 거기에 결사반대한 게 누굽니까? 김대중, 김영삼이었죠. 아주 길에 드러누워서 반대를 했습니다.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교수 전원이 전원 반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학자들이 전부 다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제 고향은 경상도, 뭐 제 크진 않았지만 경상도 가면은 그 유림들 길 닦으면은 이 산을 용이라 그래요. 용이 끊어진다고 결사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고속도로 혜택 얼마나 누리고 계십니까? 제가 지방에 가보면요, 지방 사람들마다 우리 마을에 도로 닦아달라, 이제 용 얘기하는 사람 없습니다. 정말 없습니다. 도로가 안 돌아서 발전 못하니까 도로 닦아달라고 하소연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건국절 논쟁 하다가, 건국절 논쟁은 일단은 윤석열 정부에서 스톱시켰는데, 이 광복절을 행사를 갖고 광복회하고 야당, 좌파들이 뭉쳐서 따로 놀고 정부가 따로 놀고 있습니다. 지금 좌파들하고 이재명류 이런 자들은 친일몰이를 하고 있죠. 윤석열 정권은 친일몰이다. 친일파다. 네. 거기에 앞장서고 있는 게 자기 아들이 대통령 친구인, 자기 아들의 친구가 대통령인 이종찬 광복회장입니다. 참 저는 역겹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오늘 윤 대통령이 광복절 경축사를 얘기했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야기한 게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우리가 우리를 병합했던 일본을 잡았다. 일본 잡았으니까 이제는 북한을 잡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주장이 나오면 가장 두려운 게 누굽니까? 북한에 있는 빨갱이 새끼들이죠. 그 자들이 어떻게 해요? 그 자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기 살기 위해서. 그들도 머리가 있으니까 아, 저 말을 뒤집는 겁니다. 그들은요, 옛날에 이승만 대통령을 친일파라고 몰았던 자들입니다. 자, 이제 일본 잡았으니 북한 잡아서 통일하자라고 하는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윤석열 정권은 친일 정권이야 하는 친일몰이를 하니까 대한민국에 난다긴다고 하는 사람들 전부 다 그렇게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박정희 대통령이 고속도로 닦겠다고 할 때 거기에 반대해서 길가에 드러누웠던 김대중, 김영삼과 똑같다. 저희 고향 아니라 대한민국 전국이 다 그랬지. 길 낸다 그러면 용이 끊어진다고 그렇게 반대했던 유림들이 최고의, <laughs> 오늘 다른 얘기인데, 오늘 저 지방에서 올라왔는데 기차 타고 오니까요, 딱 이렇게 기와로 기차역을 만들어 놨어.
너 왜 기차역을 저렇게 기와집으로 해놨지? 그건 이제 옛날에 유교 제일주의 사상에 빠져가지고, 근데 유교 때문에 대한민국이 발전한 게 없어요. 우리는 유교를 버리면서 굉장히 발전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laughs> 왜 지방에만 가면은 안동도 가면 그렇고 전주도 가면 그렇고 경주도 가면 그렇고 광주도 그런가? 호남 제일 뭐 어쩌고 가는 곳마다 막 기와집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거 뭐예요 그거. 어쨌든 대한민국은 전혀 다른 나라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는 일본을 잡았으니 북한을 잡자, 통일하자. 여기에 결사반대하는 게 이재명, 주사파, 북한, 그리고 천지없이 움직이고 있는 일단의 단체들입니다. 우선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천안의 시장이 박상돈 씨입니다. 육사 28기 육군사관학교 나왔습니다. 이 양반은 유신사무관이라고 그러죠. 박정희 때도 있었고 전두환 때까지 있었나? 사관학교 나와서 대위쯤 됐을 때 나 공무원 하겠다 그러면은 사실 지금 대위 계급장이면은 기업체로 얘기하면 신입사원 플러스 대리급입니다. 왜냐하면 소위 1년, 중위 2년 달거든요. 요즘은 복무가 잘라졌지만 옛날에 저희 때는 거의 3년 쳤거든요. 그러니까 군대 3년 갔다 와서 들어가면은 그게 소위 중위하고 대위 된 거랑 같은 나이야. 그러니까 신입사원 나이예요, 대위가. 근데 박정희 때는 이 사관학교 우대한다고 대위로 복무 마치고 나 공무원 할게요 그러면 5급을 달아줘요. 5급 공무원이 얼마나 센지는 그게 이제 흔히 말하는 행정고시 합격자들한테 주는 거죠. 7급 고시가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낮은 게 9급 고시가 있는데 5급이 굉장히 센 자리입니다. 근데 사관학교 나왔다는 것 때문에 고시도 안 치르고 5급을 줬어요. 그건 이제 그들이 갖고 있는 독특한 애국심을 이용해서 공무원 사회를 바꿔보자는 그런 배려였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공무원이 됐다가 이분이 이제 흘러 흘러 국회의원도 하고 근데 쭉 하면서부터 민주당 계열로 쭉 왔습니다. 박상돈. 이번에 그 김영국 교수가 신임 독립기념관장이 돼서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독립기념관에서 광복절 기념식 안 하겠다라고 하니까 얼씨구나 하고 이 독립기념관 기념 결의의 집에서 천안시 박상돈 시장 주최로 광복절 경축식을 가졌습니다. 여기에 광복회원들도 오고요. 뭐 그래갖고 이제 박 시장이 뭐라 그랬냐. 매우 착잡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다. 독립기념관에서 주최하는 광복절 기념식을 천안시가 하는 게 타당한가에 대해서 고민도 많이 했다. 광복절의 의미와 정통성, 우리 천안시의 역사적 배경, 독립운동가의 숭고한 애국정신, 시민들의 전반적 여론을 종합해 천안시가 하게 됐다 라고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렇게 쭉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행사가 하고 난 다음에 거기서 700m 떨어진 독립기념관 같은 군의 결의의 마루란 데서는 시민단체 그러는데 좌파단체예요. 좌파단체 15군데가 모여갖고 뉴라이트 김영석 독립기념관장 해임하라라는 대의를 열었습니다. 이걸 좋다고 언론들은 보도합니다. 저는 천안시를 볼 때마다요. 천안시가 대한민국 독립기념관에 <laughs> 있기 때문에 또 유관순 열사의 고향이라서 뭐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제가 천안시에 솔직히 갖고 있는 배신감 하나 얘기할게요. 천안함 사건이 일어났었죠. 제가 천안함 정치학 책도 쓰고 모두 해서 천안함 사건은 깊이 빠져들어갔습니다. 그때 제 책에다 이렇게 썼었어요. 그때는, 지금은 천안함을 다시 만들어서 같은 이름을 가진 배를 띄웠지만 그때는 그게 논의가 안 될 때인데, 나는 새로운 천안함을 만들어서 그걸로 이북을 보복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그 천안함은 이왕이면 천안 시민들이 성금을 좀 내줬으면 좋겠다라고 한 바가 있습니다. 왜? 자기네 고향, 자기네 사는 동네 이름을 딴 배가 이북 잠수함 공격 맞아서 꼬르륵 했으면 분해서라도 천안 시민들이 하리라고 기대했는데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장이 나서가지고 광복절을 두 쪽을 내고 있습니다. 저는 천안시에 대해서는 이건 굉장히 실망이고 박상돈이라는 시장에 대해서도 두고 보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춘천에서는 강원대학교에 있는 백령기념관인가? 백년이 됐다는 게 아니고 백령아트센터에서 광복절 경축식을 가졌는데, 김문덕 강원도 지부장 광복회, 그분은 건국절 제정 시도가 여러 번 있었다. 그때마다 국민의 저항에 부딪혀 실패했다. 우리나라가 48년 건국했다면 이는 반헌법적이고 일제 강점을 합법화시키는 것이다. 나는 이종찬 광복회장의 기념사를 대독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진태 강원지사가 나서서 건국과 관련해 많이 시끄럽다. 어떤 분들은 3.1 독립선언과 임정 수립이 있었던 19년부터 대한민국이 건국됐다고 주장하지만, 그때는 임정이 우리 국민들이 당신이 우리 국민을 통치하시오 하는 통치권을 부여해야 되죠. 선거를 통해서. 그것도 없었고, 또 임정 자체가 주권도 없었고, 국가가 되려면 영토가 있어야 되고 주민이 있어야 되고 주권이 있어야 되는데 없었다. 그리고 1919년도에 우리 임정이 만든 걸로 건국이라고 한다면 왜 임시정부가 독립운동을 했느냐? 나라가 있는 건데. 그리고 왜 광복을 주장했느냐? 나라가 있는 건데. 스스로 모순에 빠진다. 그래서 48년 우리가 건국됐다고 하는 거는 반헌법적인 게 아니고 일본이 우리를 강점한 걸 미화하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하니까 광복 회원들이 자리에서 일어나고 어쩌고 그랬다는데, 이게 짜장판이 개판이 됐다고 언론들이 신나게 보도합니다. 참나 우리 기자들도 참 한심해요. 심정적으로 근로가 있으니까 그렇지.
이종찬 회장은 백범기념관에서 열린 광복절 기념식에서 독립운동을 폄훼하고 건국절을 들먹이는 이들이 보수를 참칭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동조하고 있어요. 저도 좀 답답해서 현대사에 대한 이해가 매우 부족해서 설명을 하다가 말다가 그러는데 좀 답답합니다. 근데 아주 재밌는 거는요, 이명박 정부 때 대한민국 48년 건국됐다고 그때 2008년에 건국 60주년 기념사업회를 만들었을 때 <laughs> 이종찬 씨는 거기에 고문으로 참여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때는 48년 건국을 받아들여 놓고 지금 와서는 딴소리 하는 것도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광복절 기념사를 했어요. 저도 이렇게, 저는 뭐 방송 잘 안 보니까 글로만 쭉 보니까 뭐 정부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대북 독트린을 발표했다는데 제가 보기엔 대북 독트린까지는 못 되고 대북 독트린이 되려면은 북한하고 동맹관계를 맺은 러시아를 콕 찍어 얘기하지 말더라도 지금 이 민주화된 세상에서 수령직을 승계하면서 전제화되고 있는 이북을 지원하는 나라들은 조심해라 라는 외세에 대한 경고성, 러시아를 경고하는 발언이 들어갔으면은 저는 상당히 좋았겠다 하는데 그 발언은 없었어요. 그래서 좀 유감이다 그랬는데 뜻밖에도 일본 언론들이 흥미로운 평가를 해요. 무슨 얘기냐? 윤 대통령이 일본에 관한 말을 거의 하지 않았다라는 게 이들의 공통된 관점입니다. 그리고 다시 보니까 일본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2023년 작년 연설에서 윤 대통령은 일본을 가리켜서 가치를 공유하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파트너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뭐 광복절, 건국절 논쟁은 그렇게 안 일어났습니다. 그렇게 했던 윤 대통령의 원래 연설에서는 한국 경제가 성장해서 일본하고 거의 차이가 없다. 그리고 일본과의 수출입도 옛날에는 우리가 항상 수입이 많았는데 그것도 별 차이가 없다 라고 하면서 일본에 대해 거의 언급 안 했다라고 하면서 뭐라고 분석하는가 하면 일본의 니케이 신문, 우리의 한국경제신문에 있듯이 일본 니혼게이자이, 일본 경제신문인데 그걸 줄이면 일경인데 일경을 니케이라고 그러죠. 니케이는 뭐라 그러는가 하면 윤 대통령은 일본과의 과거사를 언급하지 않았다. 대신 북한 인권 문제를 거론하며 통일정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라고 드라이하게 보도했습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뭐라 그랬는가 하면 23년에는 한국의 국민총생산 GNI가 처음으로 일본을 추월했다. 이러한 경제지표를 윤 대통령이 언급한 다음에 그것만 하고 지나갔다. 근데 아주 이례적이다 라고 했고, 요미우리는 윤 대통령 연설은 대부분 남북한 통일에 관한 것이었다. 그리고 한일 관계를 발전시킨다는 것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딱 읽어나는 게 뭔가 하면은, 자, 이번에 올림픽에서 우리가 막판에 일본한테 추월당하긴 했지만 일본을 계속 금메달 수에서 앞서가다 막판에 졌죠. 지금 일본하고 우리하고 올림픽이나 어디 가게 되면 거의 neck and neck 비슷비슷하죠. 인구수가 좀 적어서 그렇지 1인당 GDP도 비슷하죠.
제가 원래 초에 일본 오랜만에 갔을 때 뭐 일본 가니까 넌 일본 가면 편해요. 만만해요, 그냥. 일본 가서 시골 열차 타고, 진짜 시골 열차, 전차 같은 거 다니면 뭐, 저는 일본 다니면 일본 사람들이 저한테 길 많이 물어요. 키가 커서 그런지. 근데 제가 아, 네, 어쩌고 대충 일본말 하면 아 하고 뭐 가는데, 그만큼 내 자신 있게 걸어다니니까 그렇지. 일본이 전혀 두렵지가 않습니다. 근데 제가 한 30몇 년 전에 처음 갔을 때는 굉장히 쫄았었어요. 저는 이제 한국이나 일본이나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제가 태어날 때부터 일본은 강국이었잖아요. 그래서 일본한테 먹히지 않으려고 일본을 두려워하자 했는데, 이제는 젊은 사람들은 일본을 뭐 우리 식민 지배했다는 것도 별 느낌 없이 우리가 워낙 잘 사니까. 예. 그럼 일본에 두려워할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럼 누굴 잡아야 돼? 북한을 잡아야지. 통일을 해야지. 오늘 윤 대통령이 그거 연설한 겁니다. 그게 예고된 연설이었어요. 저도 그래서 윤 대통령이 어떤 대북 연설을 할까 기대했는데 북한을 지원하는 외세에 대한 겁박이 없어서 좀 실망했다는 게 제 판단인데, 그와 관계없이 일본 언론들은 일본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고 북한에 대해서 통일을 이야기했다 라는 거에 굉장히 주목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일본은 잡았으니 이제는 북한 잡아서 통일하자 이거죠. 핵을 갖고 있지만 자식들 한번 해보자 이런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예고돼 있었으니까 지금 온통 좌파들이 이 정권을 친일로 몰고 있습니다. 이자들이 바라는 게 뭐예요? 지금 김정은이가 바라는 거는 적대적 양국가 관계로 한반도를 두자는 거죠. 우리 잡아먹지 마 이러는 거잖아요. 그리고 막 협박하느라고 미사일 쏘잖아요. 여기에 공조하는 게 뭐야? 이재명과 주사파와 그리고 광복회 이종찬 유지. 아시겠습니까? 요걸 읽어내지 못하면은 박정희 대통령이 고속도로 만든다 그럴 때 그 당시 대한민국은 유림들이 많았죠. 저희 선조도 대단한 유림입니다. 퇴계 이황입니다. 저희 집안에서도 많이 반대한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그분들조차도 우리 고향에 도로 좀 닦아줘. 전 KTX 들어오게 해줘. 이런 얘기합니다. 세계관이 바뀐 거죠. 이런 얘기까지 하나 들려드릴까요? 이 서울이 옛날에 한양이죠. 한양 주변으로는 왕족들의 무덤들이 많잖아요. 왕릉이 많잖아요. 그 왕릉이 있으면 왕릉 주변에는 그 왕릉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그 전답들이 있잖아요. 그 전답들이 서울이 팽창하면서 땅값들이 올라가고 또 그런 중에 어떤 땅은 정부가 사갖고 도로도 내고 뭐도 하니까 많은 보상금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전주 이씨들은 각 파별로 그 돈이 몇백억씩 들어와가지고 그거 혼자 먹으면 난리니까 서울 시내에다가 건물을 지어서 건물 지면 뭐가 나와요? 월세가 나오죠. 그거 갖고 자기네 집안 사람들 대학 가면 장학금 줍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청계천 일가에 가면 효령빌딩인가 있어요. 효령빌딩 맞을 거예요. 그 세종대왕의 형이죠. 그 문중에서 그 건물 20층짜리 져갖고 줍니다. 제 친구 중에 한 사람도 전준희 씨 그런 집안이에요. 그 자기네 땅이 정부에 들어가 수용돼갖고 많은 게 나와갖고 그거 갖고 이제 좋은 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저희같이 <laughs> 저 지방에 있던 유림들은 그것도 별로 없어요. 그분들 하는 얘기가 뭐야? 이왕이면은 땅을 가지면 한양 옆에 갔지 왜 안동 땅에 가졌냐는 얘기를 우리끼리 농담을 하는데 세상이 바뀐 거죠. 옛날엔 그렇게 안 봤던 거 아닙니까? 지금 자, 우리 일본에 대해서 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없잖아요. 붙으면 붙는 거고. 근데 네가 우리 편 도와준다고 하잖아요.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잖아. 아베가 총리를 할 때 조갑제와의 인터뷰에서 대한민국이 우리랑 궤를 같이 하는 대한민국이 북한을 통일하는 걸 지지한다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뭐 아베의 주장을 다음 일본 총리가 다 따라간다는 보장은 없지만 일본 입장에서는 일본은 우리를 침략하기가 어려워요. 왜? 2차 대전 때 패전했지 않습니까? 지금 일본은 미국이 꽉 쥐고 있습니다. 일본의 자위대는 미군이 일본을 지킵니다. 그때 부족한 걸 채워주는 알바생 같은 보조군인이야. 일본은 굉장히 주권을 제약당하는, 독일하고 일본은 그래요. 독일은 자기 군대를 갖고 있지만 군대 사용권은 나토라는 탈을 쓰고 있는 미국이 갖고 있는 거예요. 일본이 우리를 쳐들어오려면 미국이 동의해주면 되는데 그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우리가 북한을 잡아먹는다 그럴 때 미국이 우리를 지원하면 일본은 우리를 지원해야 돼요. 이게 두려우니까 계속 저 김정은 일파는 우리를 하고 일본을 갈라치기, 옛날에 우리를 잡아먹은 나라인데 악마 같은 나라 이렇게 묘사하는데, 지금 일본은요 1945년까지는 국호가 대일본 제국입니다. 우리를 병합했죠. 그리고 졌어요, 전쟁에. 그리고 뭐합니까? 무려 7년간 미국의 군정을 받죠. 우린 3년 받은 거를. 그래서 1952년에 독립을 합니다. 독립하면서 국호도 바뀌어요. 일본 국입니다, 지금은. 일본이라고는 그대로 이어받았지만 대자도 떼어내고 제국이 그냥 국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정치 시스템도 물론 그때도 입헌 군주제였지만 사실은 천황권이 살아 있었습니다. 그 천황에 대해서 천황이 문제가 되면 직접 지시도 내릴 수 있고, 천황의 영으로 가는 법보다 강한 옛날 군주 같은 시스템 있었는데 그게 다 없어집니다. 다른 나라가 된 거죠. 그렇게 다른 나라가 됐기 때문에 박정희 대통령이 1965년 요거는 패전한 일본이 정신 차리고 이제 그 짓 안 할게요 하고 새로 만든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랑 같이 국교를 맺은 게 한일 국교 정상화 기본조약입니다. 그럼 지금 일본은 옛날에 대일본 제국이 아니고 또 지금 우리 경제는 일본을 따라잡을 만큼 세졌는데 왜 이렇게 두려워하게 만들어? 이거 사기치는 거예요, 빨갱이들이. 여기에 왜 따라가냔 말이야. 지금 윤 대통령이 잘 봤어. 하든 못하든가. 이제 이북 잡겠다는 거야. 핵은 있지만 못 잡을 것도 없지. 제가 늘 할 수 있다고 저도 자신 있게 얘기하잖아요.
이러니까 이 난리란 말이에요. 경부도로 닦겠다고 할 때 유린들을 믿고 결사적으로 반대했던 김영삼, 김대중이 나중에 그들이 유교주의로 갔나요? 천만의 말씀. 그냥 그때 그렇게 하면 표 받을 것 같고 대한민국이 유교국가에서 그렇게 갔던 겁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이제 일본 잡았으니 이제 북한 잡자. 윤 대통령 노선이 옳습니다. 나중에 실패를 하나니 있더라도 일단은 그렇게 하는 게 옳다고 봅니다. 정말 이종찬 씨는 이 정부랑 같이 못 가. 이종찬을 자르든 해임하든 아니면 그거 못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하야해야 돼요. 어떻게 이거 같이 가? 정부지원금 광복회의 왜 줘? 네. 조만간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윤 대통령도 오늘 북한을 잡겠다고 선언했으니 그것이 빈말이 아니란 걸 스스로 입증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